Auto Car Vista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기아 카니발의 사양과 특징, 성능 그리고 시장 출시 계획에 대해 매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년형 기아 카니발은 기아의 대표적인 대형 MPV 모델로서 패밀리카와 비즈니스 차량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디자인과 편의 사양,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전 기술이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대형 MPV 시장에서 경쟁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보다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럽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었고 그릴 내부 패턴과 크롬 라인이 더욱 정교해졌으며 양쪽으로 길게 뻗은 슬림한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주간주행 등은 세련된 그래픽을 적용해 전면부 아이덴티티를 더욱 뚜렷하게 강조했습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roofline과 크롬 윈도우 몰딩이 조화를 이루며 19인치 또는 선택 사양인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이 안정감과 역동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full wide LED rear lamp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야간 시인성을 제공하고 리어 범퍼 디자인 역시 단단하고 균형 잡힌 인상을 줍니다. 실내는 대형 MPV답게 넉넉한 공간과 고급 소재가 인상적입니다. 최대 11인승 구성까지 지원하며 시트 배치는 7인승, 9인승, 11인승 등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1열과 2열 시트에는 최고급 가죽과 전동 조절 기능 그리고 통풍과 열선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2열 독립 캡틴 시트는 전동 reclining과 오토만 기능이 포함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3열 시트 역시 성인이 앉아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하며 시트를 폴딩하면 대형 짐을 실을 수 있는 평평한 적재 공간이 형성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12.3인치 대형 터치스크린과 풀 디지털 계기판이 panoramic 형태로 연결된 구성을 갖췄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정보와 OTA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음성 인식 비서 기능을 통해 공조장치, 미디어 재생, 차량 정보 확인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14스피커 이상을 갖춘 보스 또는 메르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품질의 음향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3.5L V6 가솔린 엔진과 1.6L 터보 하이브리드 두 가지가 제공됩니다. V6 엔진은 약 290마력과 36kg m 이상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30마력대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전기 모터와 터보차저의 조합으로 저속에서 즉각적인 토크 반응과 고속에서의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 도심 약 13km/l, 고속도로 약 15km/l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며 V6 가솔린 모델 역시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연비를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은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안정적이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기본 적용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승차감이 부드럽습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정교하게 조율되어 주차나 저속 회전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안전 사양은 기아의 최신 ADAS 기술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차선 변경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등이 기본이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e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포함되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차 보조 기능도 강화되어 surround view 모니터와 전방 후방 주차 거리 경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키 조작만으로 차량을 전후좌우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매우 풍부합니다. panoramic 선루프 전동 슬라이딩 도어와 전동 테일게이트 스마트 키, 원격 시동 무선 충전 기능 다수의 USB-C 포트가 전 좌석에 제공되며 2열과 3열에서도 독립적인 공조 조절이 가능합니다. 실내 저장 공간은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에 유용하며 시트를 모두 접으면 대형 SUV 못지않은 적재 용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카니발은 국내 시장에서 2025년 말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2026년 초 공식 출시될 예정이며 북미, 유럽, 동남아시아, 호주 등 글로벌 시장에도 순차적으로 출시됩니다. 국내 판매 가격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약 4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하고 V6 모델이 약 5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북미 시장 가격이 약 3만 8천 달러에서 5만 달러 사이로 형성될 전망입니다. 기아는 이번 신형 카니발을 통해 패밀리카 시장뿐 아니라 프리미엄 비즈니스밴 시장에서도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고 다양한 고객층의 요구를 만족시킬 계획입니다. 오늘도 Auto Car Vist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자동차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